안녕하십니까, 식물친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삽목해 놓은 어, 미스김 라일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스김 라일락은 삽목이 아직 잘 되는 아이인데 제가 한 달 전에 삽목을 해 놓은 아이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아이입니다. 화분에다가 심은 것도 있고 노지에 심은 것도 있는데 지금 화분에 심은 것은 어, 뽑아보니까 어, 이 아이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초록빛을 좀 띠고 있긴 한데 상태가 안 좋은데 어, 이 아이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갔어요. 어, 좀 괜찮긴 한데 어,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뿌리를 내리지 못한 것 같아요. 뽑아 볼게요. 아, 이 아이도 지금 뿌리를 내리지 못했습니다. 어, 음, 이 아이는 지금 파릇파릇하게 보기, 보기에도 지금 아주 성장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뿌리를 내려 내려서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고, 이 아이도 지금 뿌리를 내려서 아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새 잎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굳이 뽑아보지는 않겠습니다. 지금 아직 시기적으로 조금 더 두고 보고 나중에 분갈이를 한번 할 때 확인을 다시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새 잎이 나오긴 하였는데 음, 한번 뽑아볼까요? 지금 어, 뿌리는 내리지는 않았어요. 지금 보니까 뿌리는 내리지는 않았는데 나무 색깔이 지금 그래도 완전히 죽은 것 같지는 않아요, 지금. 그래서 어, 이쪽 부위가 괜찮은 것 같아서 혹시나 하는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꽂아 두었다가 어, 분갈이 할 때 그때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음, 잘 뿌리를 잘 내려서 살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노지에 심은 아이들도 있는데 그 아이들도 한번 구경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뿌리를 내린 아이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노지에 있는 아이들도 보러 가봐야겠어요. 음, 이곳이 지금 목단 아래에 제가 심어 놓은 라일락인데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잎도 파릇파릇하니 지금 뿌리를 잘 내려서 지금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새순들이 나와서 지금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아요, 지금. 그리고 이 아이들은 한 보름 정도 지금 된 아이들인데 아직까지는 지금 잎이 그대로 지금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잎이 말라가는 것도 있고 지금 쭈글쭈글해지는 아이들도 있고 해서 아직까지는 뿌리가 내렸는지 확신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좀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 또 라일락이 또 있습니다. 잎이 없어서 그냥 막대 같지만 어, 아, 뿌리를 못 내렸네요. 음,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아직까지 푸른빛을 띠고 있는데 어, 뽑히지 않는 거 보니까 뿌리를 내린 것 같아요. 음, 한 번 더 당겨 볼까? 아, 빠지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뿌리를 내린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저기 분갈이 할 때 같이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라일락은 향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인분들에게 어, 가지를 몇 개씩 얻어 가지고 지금 음, 삽목을 해 두었던 아이들이거든요. 뿌리를 잘 내려서 음, 향긋한 라일락 향을 맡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매발톱인데 제가 씨를, 씨를 뿌려 놓았더니 이렇게 많이 지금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. 봄이 되면 아마 장관일 것 같습니다. 라일락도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